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시청자분들께서 기다리셨을 정말 중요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와, 이번에 비트코인이 고점부터 30%나 빠지면서 우리 시바이누도 미친듯이 떨어지는 하락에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하락이 우리 시바이누만 빠지는 게 아니었고 바로 비트, 이더, 각종 알트코인, 그리고 증시까지 빠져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공포에 떨고 있을 때 기관들과 각종 고래들은 매수를 했는데요. 아니, 이걸 어떻게 하냐? 바로 대량 매수가 들어오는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아니, 지금 시장이 박살이 나고 있는데 매수가 들어온다고? 이 새끼 이거 어그로 끄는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개인 투자자들만 공포에 서 있고 기관이나 고래들은 지금이 저점이다, 기회이다 하면서 대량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CPI, PPI 지수 발표가 있고 이 지수 발표가 지금 이 시장의 터닝포인트가 되어 금리 인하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알아보고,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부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정보를 담아놨고 더 좋은 정보까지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채널 고정! 자, 우리 시바이누 홀더분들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요즘 시장 분위기 때문에 손실이 커져 진짜 머리 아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 시장이 정말 절망적이지 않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왜 그럴까? 바로 지금 고래들이 대량 매집에 들어갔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지금 이 시바이누가 이 하락이 나오고 바로 하락 끝지점부터 25% 정도 되는 반등이 나오고 있어 지금 현재 회복세에 접어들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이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몇 주간 이 시바이누는 시장에 날아오르는 준비를 하고 상승할 수 있는 움직임 그리고 가격 흐름을 보여주었고 바로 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비트코인이 계속 하락세를 보이며 떨어지자 우리 시바이누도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트럼프가 해리스에게 지지율이 잡히고 그리고 각종 경제지표의 약재, 여러가지 투자자들의 공포심리까지 겹쳐지면서 증시가 박살이 나고 비트코인도 고점 대비 30%가 빠지면서 엄청난 하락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우리 시바이누도 더 이상 버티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엄청난 하락이 나오며 태초마을로 돌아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데 진짜 바닥이 나온 건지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이러한 결과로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바로 이런 모습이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우리 시바이누 가격이 회복세가 유지가 된다면 바로 전고점을 넘어 신고가가 나와서 이 시바이누의 최고가를 다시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이 시장의 긍정적인 분위기와 함께 이 시바이누 코인의 꾸준한 개발과 기술적 발전이 뒷받침되고 있어서 제가 감히 감당할 수 있는데요. 왜 그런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지금 시장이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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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개미들만 어렵고 지금 고래들은 엄청난 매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될 점은 고래들의 집중 매수입니다.
최근에 시바이누의 대규모 매수하는 고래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들의 매수는 가격 상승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고래들이 대량으로 매수하는 모습은 시장의 하락이 끝나고 상승을 준다는 이미지를 심어주며 다른 투자자들도 이 상승에 힘을 실어줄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이런 고래들의 활동은 시바이누의 가격 급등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는데요. 이 고래들의 매수가 지속이 된다면 거래량이 살아나고, 이러한 거래량이 보여지면 바로 개인 투자자들이 같이 올라타고, 그리고 시바이누의 가격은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생각보다 많이 보실 수 있는데 바로 급등하는 코인들이 움직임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의 수요와 공급이 원리에 따라 가격이 상승하는 구조를 만들어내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바로 고래들의 매수는 일반 투자자들에게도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투자자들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주의 깊게 살펴보며 이들이 매수하는 코인에 대한 투자 심리를 불사지르며 관심을 높이게 되는 건데요. 따라서 시바이누 가격의 상승은 바로 개미들의 투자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가격이 오르면 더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고, 이렇게 매수세를 붙여주면 다시 가격이 상승으로 이어지는 급등행 열차를 출발시키는 구조를 형성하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바로 비트코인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거고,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우리 대장들의 상승은 우리 시바이누의 가격에도 큰 상승을 줄 수 있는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계좌에 마이너스 50%, 60%가 찍혀도 금세 회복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바로 저 이루다와 함께 하시면서 좋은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아, 혹시 잊으신 거 없으신가요? 오늘의 영상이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 제가 더 신이 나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우리 시바이누 홀더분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힌 바로 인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중 하나인 와지르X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는데요. 최근 2억 3천만 달러의 규모의 해킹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근데 이 와지르가 이 사건을 어떻게 해결할지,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와지르에서는 해커에 의해 약 2억 3천만 달러의 암호화폐가 탈취당하는 사건을 겪었는데요. 그래서 이때 우리 시바이누가 10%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이 와지르에서는 시바이누 물량이 가장 많았었는데 바로 시바신, 이 시바신의 이름이 비슷하다고 그래서 시바이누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 사건으로 인해 가장 많은 시바이누 물량이 매도가 되었고 우리 시바이누 홀더분들에게 불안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와지르에서 어떤 보상을 세우고 있을까요? 바로 새로운 보안 프로그램과 기술의 도입으로 유사한 사건이 재발하지 않도록 할 계획이 있답니다. 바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전형적인 방법이죠. 그리고 사용자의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보험 프로그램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를 통해 사용자들은 해킹 사건으로 인한 손실에 대해 일정 부분을 보상받을 수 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와지르에서는 2억 3천만 달러의 해킹 사건을 극복하기 위해서 강력한 회복 계획을 세우고 있고, 이 와지르라는 취약한 거래소의 보안 강화, 사용자의 보호에 최우선으로 하며 이번 사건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나아가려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인도의 와지르 사건으로 시바이누가 하락을 보여주었지만 그래도 전 세계 인구수 1위인 이 인도에서 아직까지 식을 줄 모르는 인기를 얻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시바이누가 불장이 왔을 때 가장 많은 매수가 들어오고 소각이 이루어진다면 그만큼 토큰의 가치는 무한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진짜 얼마 남지 않은 9월, 10월 불장이 다가올 수 있다는 기대감과 현실을 보시면 금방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에 대해 꾸준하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 시장에는 연준이 대규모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져 있었고, 최근에 발표된 경제 지표들은 미국 증시와 비트코인의 시세가 큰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고용시장의 약화와 소비자 신뢰도의 하락이 이번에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지 않으면 경기 침체가 불가피할 것으로 경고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금리 인하 기대감은 주식시장과 비트코인 시장에 긍정적인 기대감을 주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은 연준의 금리 인하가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을 낮추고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권 시장에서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연준은 돌아오는 9월 회의에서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 그러나 연준은 인플레이션을 통제하면서 금리 인하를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거죠. 이번에 15일까지 CPI와 PPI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두 지표가 다 좋은 결과가 나와줘서 인플레이션을 걱정하는 데 있어서 좋은 결과를 주고 연준이 금리 인하를 진행할 수 있는 결과가 나와줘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단기적으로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인플레이션 압력이 다시 증가를 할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하고 있는데요. 이 정책의 결정에 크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 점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미국 경제와 전 세계의 경기 침체의 위험이 직면해 있는데 연준의 금리 인하 결정이 향후 경제 상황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과 연준이 신속하게 조치를 취해줘야 한다고 보고 있고, 이 시장의 금리 인하와 함께 풀릴 막대한 자금이 이 코인판에 흘러 들어왔을 때 엄청난 자본으로 21년도처럼 금리가 거의 바닥을 기어다닐 때처럼 큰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비트 따까리 시바이누가 비트가 걸어가면 자연스럽게 먼저 앞에서 뛰어갈 것이고, 그렇게 우리 홀더분들은 저와 함께 하시면서 더욱 좋은 내용으로 먼저 미래를 준비하시면 되는 거죠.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홀더분들. 그리고 지금 당장 손실본 금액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여러분들께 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진짜 마음고생 많이 하고 너무 힘든 시기를 이겨내서 제 이야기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처음 코인을 접하고 시작한 계기가 있습니다. 지금은 방구석에서 매매를 하면서 방송에 해보고 싶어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트레이더지만, 제가 회사 다닐 때 이야기입니다. 이 회사 동료가 혹시 코인 하냐고 물어봐서 그게 뭔데?
라고 하니까 목돈 있으면 돈을 한번 넣어봐라 하며 알려준 게 코인입니다. 이렇게 넣어놓고 한두 달만 있으면 수익이 10배는 쉽게 불어난다고 얘기를 해줘서 처음에 사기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근데 업비트를 보여주면서 이거 그냥 아무거나 사서 한 달 냅둔 건데 이렇게 몇 천이 불어나고 실제로 이거 지금 매도해서 바로 현금으로 인출까지 할 수 있다는 말을 해주니까 거기에 눈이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해본 적도 없는 저는 큰 욕심이 나서 이 코인판에 들어오게 됐는데요. 그렇게 아무것도 할 줄 몰랐던 저는 큰 욕심 때문에 돈을 많이 넣으면 그만큼 벌겠지 하고 대출받아서 넣은 돈으로 100% 수익 보면 그걸로 대출 금방 갚고 수익금으로 넣어두면 되겠지, 그렇게 위험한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그렇게 대출 좀 알아보자 하고 대출받고 여기저기서 돈이란 돈은 다 끌어모아서 수익률이 정말 좋고 큰 수익을 빠르게 준다는 그 말에 속고 또 욕심이 생겨서 매수 타점을 알려준다는 불법 유료 리딩방에 들어갔는데요. 근데 이게 저한테 있어서 인생의 고비가 되고 나락으로 가는 지름길인 걸 알지 못하고 이때부터 한참 잘못되고 있었지만 눈앞에 그려지는 행복한 상상에 이걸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처음 수익을 보며 코인이 돈 벌기 정말 쉽구나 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매매가 여러 번 청산을 당하고 또 깡통을 찾는데 이런 현실 부정에 그만 그걸 복구해야겠다는 생각에 주변 지인에게 돈도 빌리고 집담보대출까지 받고 병신같이 다시 청산을 당하게 됩니다. 소위 이 깡통을 두 번이나 차면서 그때서야 나락으로 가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내가 지금 가족과 주위 사람들에게 바보같이 행동을 하면서 피해를 주고 있구나 했습니다. 아무것도 몰랐다는 명분 하나에 공부도 안 하고 리딩방에서 시키는 대로 매매를 하고 있었고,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근무 시간을 제외하고 하루 종일 처박혀서 책도 사서 읽고 차트 공부도 수없이 많이 했고, 결국에 매매를 다시 시작해서 이제 빌린 돈도 다 갚고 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처럼 리딩방에 당하고 아무 근거도 없는 매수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를 보는 것 같아 많이 안타까웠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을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제 영상을 좋아하고 봐주시는 형님 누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 하나를 추천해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절대 불법 리딩방이나 이상한 매수 타점 그리고 텔레그램방을 운영하면서 거짓된 정보를 주며 사람들에게 금전적인 피해를 주고 이상하고 잘못된 종목 추천을 드리자는 게 아니고요. 이번 시즌에 큰 상승을 보여준 이 밈코인을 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밈코인이 뭐냐 하신다면 인터넷이나 SNS, 게임이나 농담에서 시작돼 장난처럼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다들 잘 아시는 코인 있으시죠? 바로 도지와 시바이누인데요. 이렇게 밈코인은 프로젝트와는 다르게 재미와 유머 그리고 커뮤니티 같은 곳에도 퍼져 친근감 있게 다가오는 녀석입니다. 그 테슬라 CEO 아시죠? 바로 도지의 개버지, 바로 일론 머스크도 재미삼아 만든 게 도지라고 밝혀 엄청 논란이 컸었죠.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로 테슬라 결제를 비트코인으로 받는다는 기사 하나만으로 그날 갑자기 비트코인 시세를 20%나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이 도지코인도 트윗으로 인해 4원도 안 하던 코인이 800원 이상 큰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그래서 이 밈코인이 수익을 크게 안겨다줘서 수익을 크게 준다는 의미로 생각을 많이들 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즌 밈코인의 열풍을 다시 보여준 이더 계열의 페페나 솔라나 계열의 봉크 같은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처럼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밈코인을 비밀리에 찾아낸 게 있는데요. 바로 이번에 큰 상승을 보여준 블랙록이 BUIDL를 통해 투자한 RWA, 바로 실물자산 토큰인데요. 이번에 이 RWA 밈코인이 나온다는 정보를 입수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최근에 RWA 코인인 온도코인이 크게 오르면서 업비트에서는 RWA 관련 코인인 폴리메시 같은 것들이 일주일 사이에 500% 이상 크게 올라간 거 아시죠? 앞으로 이 RWA 밈코인이 상장된다는 정보를 입수를 해서 이걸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제가 찾아낸 이 밈코인은 바로 RWA 밈코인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 큰 상승을 줄 수 있는 것은 밈코인과 RWA가 주도할 것인데요. 그렇기에 더욱 기대가 되는 토큰입니다. 그럼 우리 시청자 형님 누님분들 매주 로또 사시는 금액으로다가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한번 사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매수하시면 1000배만 올라도 5,000원이면 5천만원, 만원이면 1억, 진짜 100만원만 넣으셔도 과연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근데 누가 이 시바이누 코인 초창기에 나왔을 때 400만원 매수해서 1조 8천억 수익을 본 사람처럼 인터넷 기사나 뉴스에서 보여지는 그런 주인공을 제가 한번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주위에 코인으로 돈 벌어서 대출 갖고 집 사고 차 바꾸고 건물 사는 이런 사람들을 보면 부럽다는 생각밖에 안 드시죠? 근데 이제 우리 형님 누님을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건물주 한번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추천해 드릴 RWA 밈코인은 바로 이 봉크나 페페처럼 4000%, 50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매집이 들어온 후 바닥을 잘 다지다가 확 올라간 거 보이시죠? 제가 이런 종목을 찾아냈습니다. 이렇게 매집이 들어오고 바닥을 잘 다지다가 올라가겠죠. 차트는 비슷한 매집 기간과 매집 패턴을 보여주고 상승 폭발하는데 지금 보시는 차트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상당히 유사하죠. 얼마 남지 않아 상승이 시작될 겁니다. 이렇게 상승이 시작되고 나서 관심을 받을 때 이때 매수하시면 늦은 거고 곤란합니다. 수익은 보지도 못하고 또 물리고 손실을 가져올 가능성이 커지니까요. 지금 이 하락장 속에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혹시라도 이 물려 계시는 분들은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수익을 보셔서 손실 금액을 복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힘드실 우리 시청자분들께 바로 이 소개해드릴 종목으로 수익을 빠르게 가져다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바로 이 RWA 밈코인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 먼저 받아보셔서 수익을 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010-5798-5994, 010-5798-5994. 제게 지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비밀리에 입수한 밈코인 보내드립니다. 크게 상승이 가능할 종목이고요. 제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차례대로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번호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이거 먼저 받아보셔서 앞으로 봉크나 페페처럼 큰 상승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적은 금액이라도 투자를 하시면 그동안 물려있어서 손실 나신 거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익 본 걸로 그만큼 제가 다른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알려드리면 그때 다른 종목에 또 투자를 하시고 그렇게 해서 저와 함께 수익을 보실 수 있고 그렇게 불어난 시드로 점점 큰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저 이루다가 졸업까지 이룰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소개해드리는 종목에 먼저 투자를 해보신다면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 바로 보내드리고요. 매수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날아가는 차트를 보시며 아, 조금만 내려오면 사야지 하다가 수직 상승하는 차트를 보시며 많이 아쉽고 또 아깝다는 생각을 해봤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기회를 날리지 마시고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종목에 투자를 해보셔서 지금 저점일 때 큰 수익을 챙겨가시는 게 맞는 겁니다. 그리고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 하시다 보면 고민되는 물건이 있는데 살까 말까 하다가 매진이 돼서 못 사셨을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고민은 배송을 늦출 뿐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말고 다른 코인에 매수했다가 물려서 골치 아파하시면서 후회하지 마시고 늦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앞으로 힘들지 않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을 졸업으로 이루어드리는 이루다였습니다.